뭐 하는 거야? 싸우는 거야 지금? 누구랑 누구랑?
예.
왜? 여자인데 여잔데 여자가 싸워?
응.
저 소리까지 내가 무슨 소리냐. 와, 걔 무기 멋있다, 연서야. 그거 삼촌 주라.
안 돼.
자, 덤벼라.
응. 아, 아.
야야야야야야. 왜 이렇게 또 싸우면서 다 분해를 해? <laughs> 야, 그러니까 다 부서지지 마. 어?
응. 응. 그렇죠. 그렇죠.
부시는 건 네가 부시고 끼는 건 삼촌이 끼니? 응.
힘낼 수 있어.
연서야, 이거 무슨 소리 내는 거야, 입으로? 어? 연서야, 무슨 소리 내는 거야? 미사일 발사하는 소리야?
아니,
그러면
뭘, 그냥 소리.
<laughs> 에휴, 이렇게 갖고 노는데 <clears throat> 나도 어렸을 때 이렇게 갖고 놀았나 싶기도 하고, 참 저게 재밌나 봅니다. 하여튼 재밌게들 가지고 노시고, 예. 저희 집 레고는 다 이렇게 부서집니다. <laughs> 이것뿐만이 아니고 뭐 닌자고 뭐고 슈퍼히어로고 다 이렇게 싸우다가 박살나서 묘지로 가지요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